맵 하려고 베타 모드 한 건데.
사운드는 사운드 캐논이라고도 불립니다. 어깨 먼 거리까지 소리 내보내는데
오케이, 시작.
예예예예예 예. 근데 이거 제대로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로봇이
로봇. 저 로봇 두 시에 움직일걸요? 두 시, 오후 두 시.
어떤 느낌이에요? 오후 두 시에 움직여요?
다섯 시에 다 같이 움직이는 거고 오후 두 시쯤에 움직일걸요 아마.
오후 두 시부터 한두 명씩 움직이면, 어, 여기 어디야?
오후 두 시부터 애들이 움직이기 시작해요.
여기 손에 달린 거 약간 거품기처럼 생겼다.
뭔가
근데 여기는 안개가 항상 껴있어요.
아니요? 그냥 안개 맵인가 봐요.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이거 뭐야, 이거. 아, 아, 함정 진짜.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아, 아, 이거 뭐야, 이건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출발시켰는데. 그리고 일식인데요, 저기요?
움직이잖아. 어떤 놈이야?
누구야? 누구야?
괜찮아.
누구야?
로봇이 벌써 움직이는데요. 어떡해요, 저거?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아, 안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아, 그럼 죽으세요. 안녕히 계세요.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
아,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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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 <laughs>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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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내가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갈 수 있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스피드 버그 쓰면 갈 수 있어.
안 돼, 버그 쓰지 마.
여러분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오케이, 저도.
안 빠른데?
어, 뭐야. 못 알아채는데? 얘네 바보다. 모르는데? 죽을 뻔했네.
아!
<laughs> 어, 날라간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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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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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채팅 났어.
아이, 미친, 이거 뭐야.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아, 잠깐만, 잠깐만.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아니라고. 아니라고. 옆에서 누가 춤춰요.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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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어그로 끄세요. 어그로 끄세요. 어그로 끄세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그로 끄세요. 아예 괜찮아요. 괜찮... 끝, 끝. 출발.
계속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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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야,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저기, 아니, 소리 같이 하니까 소리가 더럽게 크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나왔어. 와, 진짜 맵 넓다, 근데. 근데 백오십 원인데 S급 가려면은 좀 이득이지 않나, 오히려? 아니, 근데 이게 무게가 야드라고 써져 있는 거 보이지? 저거 때문에. 아, 진짜 좀 힘들어. 저거 때문에. 잠깐만, 길이, 어이씨, 저거 뭐야? 뭐, 뭐 이런데? 어, 뭐야. 안녕. 지뢰 판정 범위가 좀 늘어났나봐. 어이씨, 깜짝아. 어, 여기, 여기, 템 많은 거, 템 많은 거. 근데 캐비넷이 하나도 없네? 이축벌레 소리 난다. 축이 어딨냐? 어, 여기 있네. 안녕. 뭐 가지고 있니? 아까 전에 뭐 놓는 사, 아, 열쇠구나. 열쇠공으로 잘 살아가렴. 그럼 열두 시 오십 분이거든? 아마도 저기 안에 있는 템 다시 한번 가지고 오려면은 그때쯤에 애들이 좀 움직일 것 같아. 두 시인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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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움직이면 안 돼. 재밌어. 이런 거 볼 때. 재미없다. 다른 데 보지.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아니 아니야. 지금 가면 안 돼. 지금 가면 안 돼. 지금 가면 안 돼. 지금 가면 안 돼. 이거 못 가겠는데 난. 잠깐만. 야야야야야.
눈깔 착하게 뜨고 다녀. 확 죽여버리겠네.
미친. 씨팔.
어이?
살려줘. 살려줘. 이씨, 지랄이야 이건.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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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돼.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이건 말도 안 돼. 이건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아 씨발. 아, 아, 아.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눈깔 착하게 뜨고 다녀. 확 죽여버리겠네.
지랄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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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어, 잠깐만. 저기요? 어, 진짜로 그림 그린데 얘네? 어, 다 다른 데로 간다. 간다. 걸리든 말든 상관이 없거든? 오메야. 오메야. 여기 한 마리 더 스폰됐네. 쟤랑 얘기하러 간다. 나 잡으라고. 야야야, 쟤 잡으러 가자니까. 어, 그래 그래, 가자 가자. 야, 너 왜 안 따라오냐 넌? 아니, 난 집 지켜야지. 아이, 그럼 나도 안 가. 뭐야? 넌 또 뭐야? 저리 가. 드디어 타협 끝났어? 아유, 세 마리 뭉쳐서 오네. 나 어디 갔어? 아래로 내려왔어? 세 마리인데. 대가족이네, 대가족. 응? 근데 궁금한 게 너희도 거인한테 먹히냐? 개네. 이 개새끼야. 개코새랑 싸워 저기. 애초에 나를 인식을 못하는데 얘가. 저 안으로 들어가. 어. 이렇게 문 닫을 수 있나? 아, 잠깐 문 좀, 문만 닫게, 문만. 아, 아, 이제부터 갈 거니까 조용히 해. 아, 조졌네 이거. 아, 나 찌그루드. 나도 네가 있는 곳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 안 돼.